제가 이제 엄청 큰 돈을 써야 되는? 무기력해진다고 해야 되나? 영상을 최근에 많이 못 올렸던 게 내가 태어나서 그런 고통이 정말 처음이었어. 어디가 아픈지 씨티를 찍으려고 하는데 되게 마이너스인 시간들이었어. 언제든지 내가 백수가 될 수 있다. 나를 먹여 살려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지금 이렇게 톤업팩을 해준 상태에서 한번 닦아주고, 저 요즘 여기랑 이 코 쪽에 모공이 갑자기 좀 벌어지는 느낌이라서 이거 모공 세럼 스킨케어 살짝 바꿔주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 촉촉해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요즘은 크림 올리면은 제가 요즘은 여기에 유분기가 좀 잘 돌아가지고 이 닥터벨마 살짝 톤업 되는 선쿠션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얼굴이 너무 타가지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한번 correcting이나 톤업을 안 하고 베이스를 올리면 진짜 darkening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렇게 필수적으로 한번 톤업을 해줍니다. 이게 약간 뽀송뽀송하게 올라가는데 톤업이 진짜 자연스럽게 돼가지고 가볍고 진짜 좋더라고요. 아까보다 훨씬 나았어. 이 정도 밝혀주고, 제가 지금 눈썹 탈색을 해가지고 보기 힘드실 수 있어요. 이따 빨리 눈썹부터 채울게요. 그다음에 이 노베브 컨실러 펜슬로 제가 이 다크서클이랑 눈 쪽이 엄청 어두워가지고 베이스 깔기 전에 한번 꼭 이렇게 correcting 작업을 해주고 올려주는데 얘가 진짜 엄청 부드럽거든요. 그래가지고 따로 퍼프 안 써도 되게 잘 퍼져가지고 요즘은 그냥 아침에 바쁘니까 다크서클은 이 연어 색깔, 그리고 이 눈 쪽이랑 이 코 쪽에 칙칙한 거는 이 보라 색깔로 한번 싹 커버를 해주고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귀여워. <laughs> 맨날 여기서 자요. 오늘은 좀 새로 나온 제품들 사용하면서 좀 그동안의 근황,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거 쿠션도 네이밍 새로 나온 제품. 이게 사람들이 그렇게 좋다고 막 칭찬을 하길래 저도 써봤는데 엄청 얇게 바르고 많이 두들겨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살짝만 두들겼을 때는 좀 이렇게 묻어남이 있었는데 되게 많이 두들기니까 밀착력이 확 좋아져가지고 촉촉하고 가볍게 말려가지고 일단 저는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음, 괜찮은데요? 눈썹 너무 심각해가지고 빨리 <laughs> 클리오 제품으로 빨리 그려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얘기를 하려고 했냐면 제가 요즘 메이크업 영상을 진짜 안 올렸잖아요. 영상도 좀 자주 못 올린 것 같은데 진짜 제가 최근 한 달 동안 엄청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근황 얘기를 좀 하면서 좀 약간 저의 고민이랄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과 상담을 해볼까 합니다. 음, 이게 지금 리뉴얼 된 것 같은데 전에 버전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요즘 눈썹 연하게 만드는데 완전 빠져있어가지고 컬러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따로 브로우카라 안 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집니다. 반대쪽도 빨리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로 눈앞에 T존 쉐딩까지 살짝 넣어주고 딱 제가 원하는 눈썹 컬러가 나왔어요.
그다음에 이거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슬쌤이 만드신 브랜드. 되게 코랄코랄한 팔레트라서 저랑은 잘 안 맞긴 하지만 이게 색조합도 그렇고 질감도 그렇고 너무 팔레트가 예뻐가지고 오늘은 이걸로 좀 웜 웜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컬러가 살짝 완전 쉬머하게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걸로 그냥 먼저 베이스를 완전 넓게 색감이 퍼지게, 그리고 눈 밑까지 저는 항상 중안부 짧아 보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색감을 조금 퍼뜨려줍니다. 이게 제가 써보기 전에 리뷰를 봤는데 이 색깔 그대로 눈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제가 보이는 색감 그대로 올라가가지고 메이크업 좀 색조합하기가 되게 편한 느낌? 이렇게까지 해주고 여기 이 컬러도 살짝 펄이 진짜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데 되게 예쁘거든요. 이걸로 쌍꺼풀 라인 음영 조금 주고 눈 밑 음영까지 이렇게 줍니다. 제가 저번에 올린 겟레디윗미에서 좀 일을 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고 나서 제가 한 달 동안 거의 일을 진짜 안 했어요. 이런 적이 정말 몇 년 만에 처음 갖는 그런 긴 휴식이었거든요. 그리고 이걸로 살짝 눈 끝에 음영을 줄게요. 근데 결론적으로 그 휴식이 좋았냐 하면은 너무 안 좋았어요. 저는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스트레스를 받는 줄 알고 일을 아예 그만뒀던 건데 진짜 아이러니하게 내가 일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좀 꼭 필요하긴 했지만 되게 마이너스인 시간들이었다. 눈 앞 이렇게 음영 주고 이 팔레트가 글리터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거의 하이라이터급으로 완전 번뜩번뜩 이렇게 빛나가지고 눈두덩이 한번 밝혀주고 여기 이 컬러 저 요즘 눈 밑에 언더에 살짝 이렇게 색을 넣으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진짜 미세하지만 이렇게 하고 아임미미의 스틱 섀도우 사 번 이게 눈 밑에 깔기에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걸로 이렇게 애교살에 쉬머하게 색감을 싹 넣어줍니다. 음, 그리고 이 컬러로 애교살 한번 이렇게 잡아주면, 그러니까 제가 쉬면서 시간을 어떻게 보냈냐면 내가 뭐 배우고 싶은 걸 좀 배우거나 이런 식으로 생산적으로 보낸 게 아니라 진짜 누워서 천장만 봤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무슨 돈미새처럼 진짜 몇 년 동안 닥치는 대로 일만 하다가 처음 장기 휴가 같은 시간을 나한테 줘보니까 내가 어떻게 쉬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일단 밀린 잠이나 자자 하고 누워가지고 잠을 진짜 엄청 자고 그 원래 제가 갖고 있던 그런 생활 리듬을 그냥 다 모두 무시한 채로 정말 그 본능대로 사는 느낌 있죠. 자고 싶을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배달 음식 그냥 시켜 먹고 막 밤낮 바뀌어버리고 진짜 제가 그렇게 살아봤거든요. 그리고 이거 뒤에 꼬리만 붓펜으로 이렇게 빼줄게요. 근데 진짜 저는 너무 비추하는 게 그렇게 살면은 되게 행복할 것 같잖아요. 근데 사람이 진짜 우울해져요. 그리고 제일 진한 컬러로 라인 블렌딩이 막 엄청 잘 되진 않거든요. 근데 좀 자연스럽게 풀어줄 순 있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정리를 싹 해주고 속눈썹은 오랜만에 다른 거 요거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구, 십, 십일, 십일 이렇게 네 개 붙여줬고 이 홀리카 홀리카 마스카라 새로 나온 거 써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막 되게 빡세게 뭉치면서 발리는 느낌이 아니라 엄청 얇고 가볍게 그렇게 표현이 돼가지고 빡센 속눈썹 싫은 날 좀 깔끔하게 래쉬 표현하고 싶을 때 쓰기 진짜 좋은. 아무튼 제가 그렇게 천장만 보면서 쉬고 있는데 이게 나쁜 일은 연달아 온다고. 제가 이제 제 일이 아니라서 얘기하기가 조금 조심스러운데 아무튼 제 주변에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해결할 사람이 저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엄청 큰 돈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는데 이게 사람마다 돈의 가치가 좀 다를 수 있지만 제 기준에서는 너무너무 그게 큰 돈이었던 거야. 내가 여태까지 열심히 일해가지고 모은 돈을 써야 하는? 그래가지고 내가 일까지 쉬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큰 돈까지 내가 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빠져나가고 그러고 있으니까 좀 무기력해진다고 해야 되나? 뭔가 이제 열심히 살아야 될 동기부여가 전혀 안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 그나마 이제 통장 <laughs> 잔고 보면서 열심히 뭐 돈 모으고 일하고 이렇게 했던 건데 아 이게 이런 일이 생기면은 그냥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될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무튼 그러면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을 하던 차에 몸이 또 아픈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을 최근에 많이 못 올렸던 게 몸이 진짜 너무 아팠어요. 근데 이 아픈 것도 진짜 타이밍이 진짜 너무 서럽지 않아요? 돈도 없는데 몸까지 아프고. <laughs> 이걸로 애교살 한 번만 밝혀줄게요. 이게 처음에는 제가 친구랑 영화를 보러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이 왼쪽 배가 막 살살살 너무 아픈 거야. 근데 저는 그때 제가 매운 음식을 아침에 먹어가지고 아픈 줄 알고 그냥 무시를 하고 영화를 보러 갔어요. 근데 영화가 이제 시작을 했는데 와 진짜 배가 식은땀이 날 정도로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제가 원래 통증 이런 거에 되게 무딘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아파도 되게 잘 참아요. 그래서 일단 엔간하면 참으려고 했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뭐 홀리카 홀리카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전 색상 다 갖고 있는데 이게 푸딩팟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푸딩팟이랑 좀 많이 다르거든요. 푸딩팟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고 밀착이 훨씬 잘 돼요. 그래가지고 좀 블러셔용으로 쓰기에는 푸딩팟이나 에이오유가 훨씬 낫다. 근데 립으로 쓰기에는 얘가 훨씬 나아요. 진짜 입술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잘 안 지워져가지고 일단 이거 남은 걸로 블러셔 한번 깔아볼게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그 급똥인 줄 알고 화장실을 일단 갔어요. 근데 그게 아닌 거야. 아무것도 안 나와. 그래갖고 일단 다시 영화를 보러 갔는데 진짜 도저히 못 볼 정도로 식은땀이 진짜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다 하고 영화 보다가 중간에 이제 약국을 갔거든요. 근데 그때는 약간 뭐 위경련? 복통? 그냥 이런 걸로만 생각을 하시고 아픈 위치가 맹장 위치는 아니라고 하셔서 약을 먹고 근데 계속 아파가지고 저녁도 못 먹고 그냥 다시 집으로 갔어요. 근데 좀 괜찮아지나 싶었다가 새벽에 또 진짜 너무 아픈 거야. 제가 위궤양도 걸려보고 나름 잔병치레를 좀 많이 해봤는데 내가 태어나서 그런 고통을 통이 정말 처음이었어. 색깔은 예쁜데 얘를 약간 블러셔 용도로 사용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베이스로 깔아두고 여기 위에다 가루 타입 블러셔 올리면은 진짜 착 붙어가지고 발색도 훨씬 잘 되고 지속력도 엄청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입 안쪽에는 이거 하티 컬러 이렇게. 지금 비 오고 이러니까 제가 원래 항상 글로시 립만 바르는데 오늘은 좀 매트 립을 바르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 아무튼 그래갖고 새벽에 너무 아픈데 못 참겠는 거야. 그래서 눈물이 막 나와가지고 막 엉엉 울고, 근데 무식하게 그걸 한 며칠을 참았다요? 근데 괜찮아질 줄 알고 아팠다 안 아팠다 하니까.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신제품 이제 런칭하는 거기에 이제 몇몇 크리에이터만 그걸 초대해 주셨는데 제가 너무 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진짜 기대를 하면서 가는 도중에 또 갑자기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는 도중에 빠꾸해가지고 엄청 큰 병원에 갔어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블러셔를 올려볼게요. 이렇게 내가 블러셔 영역 잘 못 잡아도 아까 이 립팟으로 영역 잡아놓은 데만 착 이렇게 붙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위에 벗어나지 않게 바르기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진짜 좋은 게 블러셔로 쓰기에도 괜찮은 컬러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어디가 아픈지 씨티를 찍으려고 하는데 그 씨티를 찍으려면 조영제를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조영제 알레르기가 있던 거예요. 옛날에도 제가 한번 씨티 찍어본 적이 있었는데 없었던 것 같은데 생겼나? 아무튼 그래서 또 씨티를 못 찍는데요. 근데 좀 시간이 병원 문 닫을 시간이랑 또 겹쳐져가지고 그때 또 치료를 못했어. 그리고 뭔가 주말이 끼고 막 이래가지고 제가 계속 그 통증을 참은 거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이제 진료 의뢰서를 받고 원인을 찾으려고 병원을 돌다 돌다 보니까 비뇨기과까지 가게 됐어요. 이걸로 살짝 포인트 컬러를 줄게요. 나는 내가 여자니까 나의 그런 편견이 있어서 이 비뇨기과는 좀 남자만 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뭔가 초음파도 찍어보고 이거저거 해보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요로결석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난 상상도 못했어. 그 엑스레이? 초음파 상에서는 요로결석이 한 팔십 퍼센트 같다고 하시는데 이게 뭐 조영제를 넣고 찍어야 확실히 정확하대요. 근데 내가 그 조영제 알레르기가 있으니까 일단은 약을 먹어서 치료를 해보고 너무 아프면은 뭐 씨티를 찍어보자 이래가지고 또 며칠 치료가 늦어졌는데 딱 그러고 집에 간 날에 너무 아픈 거야. 진짜 또 눈물이 엉엉 날 정도로 밤에 누가 칼로 배를 이렇게 찌르는 것 같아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좀 참아본 다음에 씨티를 찍기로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씨티를 찍었더니 요로결석 맞다 <laughs> 라고 하셔가지고 약 먹고 이제 시술해가지고 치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노베브 새로 나온 파우더 이거 진짜 좋거든요. 이게 이 쿨 톤 분들한테 정말 딱 어울리는 회기 도는 코 쉐딩하기 딱 좋은 컬러. 그래서 저는 여기 항상 이렇게 V자로 코가 작아졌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은 안 아픈 상태인데 저 진짜 너무 아팠어요. 나중에 찾아보니까 요로결석이 인간 삼 대 고통이래요. <laughs> 남자분들이 그거 걸리면 출산의 고통을 막 체험할 수 있다고 그럴 정도로. 근데 내가 진짜 무식하게 그거를 엄청 오랫동안 참은 거야. 이렇게 모양 잡아주고 여기 좋은 게 이 파우더가 이렇게 핑크핑크한 엄청 뽀얀 밝은 파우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얼굴 전체 쓸어주면은 고정도 되면서 피부톤이 되게 확 밝아지고 이런 블러셔 같은 부분 좀 어색하게 칠해진데 얘로 경계를 풀어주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뽀용뽀용한 느낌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파우더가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무튼 그래갖고 진짜 너무 나쁜 일들이 겹쳐가지고 나한테 일어나니까 내가 막 넉다운 됐다고 해야 되나? 진짜 천장 보면서 누워있을 수밖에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좀 일도 잘 못하게 되고 너무 이게 사람이 막 안 좋게 안 좋게만 생각하다 보니까 축축 처지고 제가 진짜 한창 긍정 마인드 진짜 미쳤었었는데 나의 그런 긍정 마인드가 너무 사라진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뭐가 문제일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진짜 아이러니하게 일을 안 해서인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좀 긍정적으로 밝게 살려면은 내가 사회에서 어떤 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게 되게 중요하대요. 근데 이제 내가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쉬고 있으니까 막 갑자기 어, 이렇게 쉰 다음에 다음에는 내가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라는 느낌이 들고 제가 이제 고정 외주 이런 것들을 다 정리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프리랜서의 장점이 언제든 내가 하는 만큼 일을 구해가지고 할 수 있고 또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은 장소에서 일을 할 수 있고 이게 되게 프리랜서의 장점이다 이런 말을 엄청 하고 다녔는데 이게 좀 일을 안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다르게 생각하면 언제든지 실직할 수 있다. 언제든지 내가 백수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이기도 한 거예요. 진짜 생각하기 나름인데 아니 어찌됐든 그래서 지금 제가 백수잖아요? 거의? 하고 있는 게 이 유튜브 채널밖에 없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에 영상 올리는 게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막 부담이 되는 거야. 나한테 이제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조금 더 퀄리티 높게 해야 될 것 같고 다른 분들이랑 뭔가 차별화된 그런 콘텐츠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뭘 잘하는 유튜버지? 라는 생각이 드니까 좀 자신감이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영상도 찍기 싫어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화장품도 진짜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이제 화장품을 막 보기가 싫어지는 거야. 그런다고 해놓고 엄청 또 많이 사긴 했지만 이거 클리오 하이라이터 쇼츠 올렸더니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요즘 되게 난리잖아요. 근데 이 두 개의 차이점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다 사봤는데 솔직히 엄청 큰 차이는 없거든요. 근데 이 달빛 물방울이 조금 더 pinky하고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고요. 이 말랑 반죽이 조금 웜한? 좀 샴페인기 살짝 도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거 쿨? 웜? 오늘은 약간 웜 웜하게 하고 있으니까 말랑 반죽 써볼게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진짜 백화점 하이라이터 뺨치게 발림성도 너무 좋고 발광도 너무너무 잘 되고 과하지 않아가지고 이런 느낌? 볼 하이라이터 잘 안 하는데 이거는 볼에 발랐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피부 좋아 보이는 이런 광이에요. 그래가지고 막 진짜 웃긴 게 지금은 제가 괜찮아져가지고 찍는 거거든요. 제가 이렇게 쉬고는 있지만 다시 일을 시작할 때 막 일을 구할 수 있을까? 나보다 편집 잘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내가 다시 이 정글 같은 이 경쟁 <laughs> 사회에서 예전처럼 잘할 수 있을까? 뭔가 이런 바보 같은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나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는 내가 눈 밑에 음영 조금만 넣어줄게요. 나를 먹여 살려야 되는 거예요. 이제 엄마 아빠한테 기댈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일 인 가정의 가장으로서의 그런 책임감? 아 이제 앞으로 인생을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공부할 것도 너무 많고 내가 나를 먹여 살려야 한다는 그런 책임감? 이런 게 갑자기 너무 부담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당연한 건데.
음, 이렇게 메이크업은 다 했는데 립이 지금 너무 라이트한 그런 느낌? 저는 좀 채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핫시나몬 이걸로 입 안쪽 살짝만. 아무튼 근데 진짜 웃긴 게 이게 어떻게 나아졌냐면 일을 다시 하면서 나아졌습니다. 아, 이렇게만 있는 게 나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쉬는 것만이 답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건바이건으로 외주도 다시 시작하고 루틴적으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랬더니 다시 긍정적인 예전의 저로 돌아왔어요. 근데 제가 일을 하면서 힘들었던 거는 너무 고정적인 스케줄의 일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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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하면 하나 앞에 있고 하나 하나 이렇게 앞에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힘든 거였어가지고 이제는 좀 일을 조절을 해가면서 하고 싶어서 고정이 아닌 건바이건으로 좀 제 스케줄 봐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은 완성이고 머리를 빨리 해보고 올게요. 이렇게 머리까지 해봤고 이러고 이제 오늘 행사장에 가거든요. 근데 드레스 코드가 데님이랑 옐로우인데 노란색 옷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반팔티에 청바지 입었는데 이러고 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저는 사실 이런 겟레디윗미를 안 찍으려고 했던 게 조금 뭔가 우울하고 별로 막 좋은 내용들이 아니잖아요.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되게 시간 내서 영상 보러 와주시는데 저는 좀 이렇게 되게 즐겁고 재밌고 뭔가 행복한 기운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는데 뭔가 울적한 얘기를 하면은 너무 죄송하고 그래가지고 이런 얘기를 안 하려다가 왜 찍게 됐냐면 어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막 이렇게 막 넘사벽 막 이런 느낌 알잖아요. 좀 옆에 있는 친구 같고 막 언니 같고 같은 뭐 프리랜서 동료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저는 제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제가 이런 프리랜서 생활을 오래 하면서 느끼는 그냥 솔직한 감정들 이런 것들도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메이크업 하면서 좀 두서없지만 이렇게 한번 풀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제 채널 이제 댓글 보면은 저처럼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아니면 이제 퇴사 준비하시는 분들. 그래서 조금 사람이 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좀 꺾일 때도 있고 번아웃이 오거나 일하기가 좀 싫어지고 그럴 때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감정들은 저도 겪는 거니까 이제 자연스러운 거니까 좀 슬기롭게 뭐 나만 그런 거 아니고 남들 다 겪는 일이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감정들을 느끼신다면 일과 쉬는 시간 이렇게 좀 잘 분리를 해가지고 스스로를 잘 돌봐가면서 좀 길게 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느낀 게 딱 그거입니다. 장기적으로 보고 내가 좀 오래 할 수 있는 루틴으로 일을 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 그래서 아무튼 말이 길어졌지만 전 이렇게 준비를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